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부 보여주겠습니다.
뭐지?
일단 제가 내일부터 국토 중장정을 시작하잖아요. 이번 저희의 국토 중장정 컨셉은 뭐냐면, 만약에 너무 늦거나 숙소를 못 찾는다거나 하면은 택시를 탈 수도 있고, 만약에 우리가 가다가 너무 힘들어. 근데 앞에 온천이 있어. 그러면 온천을 갈 수도 있고, 피스러운 그런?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이 그동안 알던 국토 대장정 정말 힘들게 막 그런 느낌보다는, 물론 걷는 게 힘들긴 하겠지만 살짝 그래도 방송을 챙긴다? 여러분이 요청했던 모든 것을 전부 다 샀어요. 일단 갤럭시 24 울트라 샀습니다. 방송했었으니까 보셨을 거고, 그 다음 이제 요거는 또 노스페이스 간 김에 그냥 샀어요. 요건 이제 내 핸드폰 넣고 야방하는 거는 요걸로 요렇게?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2만짜리 하나랑 만짜리 하나를 양쪽 가방에다가 여기 하나 넣고 여기 반대쪽에 이렇게 하고 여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허리에 이렇게 딱. 신발은 나이키 직원이 추천해줬던 거, 이거는 런닝화인데 하다가 만약에 발이 아파 그냥 들어가서 살 것 같아요. 너무 아깝지만 뭐 좀 버리고 그럴 수도 있고. 이거 벌써 제주도의 흙이. 그 다음에 이것이 무엇이냐, 그냥 왠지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인데, 예전에 그걸 뭐라 그러죠 여러분? 서울에서, 아니 밑에 지방에서 과거 시험 보러 올 때 요거를 이렇게 한번 제가 직접 쓰고, 제가 이 위에가 높으면 여러분이 말했던 뭐 발가락 양말, 그 다음에 이거 팔토시, 일단 이거는 겉옷인데 이렇게 뭔가 따뜻한 거 하나 정도는 국토대장정 할 때 입을 거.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던 그런 시리즈긴 하죠. 얘는 되게 얇고 가볍고, 이거 얘는 좀 추운 날에 입으려고. 이거 좋아 보이죠?
이 언니 한방에 젝시믹스 VIP 됐겠다.
맞아. 어떻게 알았어? 젝시믹스에서 카톡 왔는데 나 VIP래. 그래서 너무 많이 샀나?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쇼핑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의외로. 그래서 그냥 한 곳에서 그냥 다 샀음. 이거는 완전 가벼운 거. 이거는 더운 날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더운 날에. 이렇게. 근데 제가 많이 추워하는 편이라서 자주 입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치순이가 추천해줬던, 괜찮더라고요. 이 님들이 원하던 거. 님들이 원하던 거 두 번째. 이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일단 밑에가 이렇게 쪼매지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게 너무 좋고요. 지금 치마 입은 제가 좀 그렇긴 한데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.
근데 제가 이런 바지만 입으면 약간 너무 짧아 보여서 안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바지는 잠잘 때 입으려고요. 이거는 진짜 편하더라고요. 내가 원하는 거야. 반바지를 제가 유독 좋아해가지고, 이게 치마 같지만 당연히 바지예요. 이렇게. 양말 겁나 많이 사. 양말이 뭐 제일 중요하다 어쩌다 이래가지고 이거 하고.
오늘 서새봄 룩북 방송이었어?
아, 룩북이냐고? <laughs> 아니? 이거는 뭔가 예쁘거든? 이게 뭔가 불편해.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이 추천해줘가지고 내가 이거 홀란드가 입은 거 보고 안 예쁘다 그랬거든?
감사합니다.
그랬더니 홀란드한테 사과하라 이래가지고 제가 홀란드한테 직접 사과할 순 없으니까 그냥 홀란드 걸 샀어요. 핏이 완전 내가 원하는 핏이야. 이 핏이 딱 괜찮아. 그죠? 괜찮죠? 완성. 이렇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
사실상 그날 선크림 많이 바르시는 거죠?
바로 그냥 집으로 오겠습니다. 아, 선크림 엄청 많이 발라야죠. 아, 제가 챙겼습니다. 우비는 근데 제 것만 샀어요. 왜냐면 그 둘이 내가 우비 사오자 이러니까 그거는 뭐 그날의 운명에 맡겨야 하지 않을까요?
넉넉새봄의 진가를 보는 듯하네요. 크크.
이런 쌉소리 하길래 그래, 그럼 니들은 사오지 마라. 나만 사간다 이렇게.
새봄님 오늘 옷이 참 예쁘네요.
저 옷이요? 이거 치순이가 추천한 사이트에서 다 샀거든요. 그랬더니요. 안녕하세요. 등급이 VIP로 변경되었습니다. 항상 저희 젝시믹스 이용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한 번 구매했는데 VIP 됐어요. <laughs>